한마디 인사말의 기적. 냉동식품 가공공장에서 일하는 한 여직원은 어느 날 퇴근하기 전 늘 하던 대로 냉동창고에 들어가 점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쾅 하고 한순간에 창고 문이 저절로 닫혀버렸습니다. 깜짝 놀란 그녀는 목이 터지도록 소리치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문 밖에서는 아무런 반응도 없었습니다. 무서운 정적이 흐르는 가운데 그녀는 내가 여기서 얼어 죽고 마는 건가 생각하며 절망감에 울기 시작했습니다. 5시간이나 지났지만 여전히 아무런 기척도 없었습니다. 여직원의 몸은 이미 감각이 없을 정도로 얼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냉동창고 문틈으로 빛이 들어오면서 누군가가 문을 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뜻밖에도 경비원 아저씨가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적적으로 구조되고 난 후 그녀는 경비원 아저씨에게 어떻게 자기가 거기에 있는 줄 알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경비원 아저씨가 냉동창고의 문을 연 건 정말 뜻밖의 일이었으니까요. 경비원 아저씨는 자기가 공장에 온 지 35년이 됐지만 그 여직원 말고는 누구도 인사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또 퇴근해서 집에 돌아갈 때는 안녕히 계세요 라며 매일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런데 그날 퇴근 시간이 됐는데도 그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경비원 아저씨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공장 안을 여기저기 순찰하며 찾아다니다가 결국 냉동 창고까지 확인해 보았던 것입니다. 경비원 아저씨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나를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대했지만 당신은 매일 나에게 따뜻하게 인사를 해주니 늘 당신의 인사가 기다려지더군요. 내가 그래도 사람 대접을 받고 있구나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켜보았었거든요. 날마다 건넨 그 짧은 인사 한마디가 결국 여직원의 생명을 구했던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한마디의 인사가 기적을 낳았고 극한의 상황에서 그녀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제를 추억하고 오늘을 후회하고 내일을 희망합니다. 수없이 반복되는 습관처럼 어제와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그렇게 살아갑니다. 삶이 너무나 힘들다 하여도 세월은 위로해주지 않습니다. 버거운 짐을 내리지도 못하고 끝없이 지고 가야 하는데 어깨가 무너져 내립니다. 한없이 삶에 속고 희망에 속아도 희망을 바라며 내일의 태양을 기다립니다. 낭떠러지인가 싶으면 오를 곳을 찾아 헤매이고 암흑인가 싶으면 빛을 찾아 한없이 뛰어다닙니다. 죽음의 끝이 다가와도 애절하게 삶에 부질없는 연민을 갖는 것이 인간입니다. 산처럼 쌓아둔 재물도 호화스런 명예도 모두 벗어놓은 채 언젠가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떠나야만 합니다. 소풍 나온 삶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가질 수도 버릴 수도 없는 오늘 이 순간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웃으며 안녕하세요. 짧은 인사로 오늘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며 오늘 죽을 것처럼 기쁘고 행복하게 오늘을 맞이해야겠습니다.